영혼의 울림, 에밀레종.
이번에는 금룡이를 반드시 이길 묘책을 생각했다.
묘책이요?
진짜요?
대왕님, 그게 정말입니까?
너희들이 그동안 실패를 거듭한 이유는 말은 안 듣게 생겼지만 머리가 아주 잘 돌아가는 금룡이 때문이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룡이의 머리가 돌아가지 않게 하면 백전백승이야.
야, 대왕님, 그거 기막힌 아이디어네요. 그런데 어떻게 금룡이 머리가 안 돌아가게 할 수 있을까요?
종소리를 들려주면 된다.
네? 종소리요?
음, 경주의 봉덕사에 있는 범종에서 나는 소리야.
대왕님, 근데 범종이 뭐예요?
절에 매달아 놓고 신도들을 모이게 하거나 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치는 종이야.
아, 그렇구나.
그 범종은 에밀레종이라고 하는데 조선뿐 아니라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신비한 소리를 내지.
그래요?
에밀레종을 이 동굴로 훔쳐와서 종을 치면 우리의 사악한 기운이 섞여 세상 밖으로 퍼져나갈 거야.
그래서요?
그러면 금룡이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돌처럼 꼼짝을 못하게 된다.
야, 그러면 그때 금룡이와 친구들을 없애버리면 되겠네요.
바로 그거야. 에밀레종이 어떻게 생겼는지 봐라. 쥐야!
멋지네요.
멋질 뿐만 아니라 초가집만큼 크고 엄청나게 무겁다.
우와!
그래도 작게 줄여서 주머니에 넣어서 오면 되지 뭐.
대왕님, 근데 그 에밀레종이 경주 어디에 있어요?
경주읍성 봉황대에 있는데 거기로 가봐야 소용없다.
왜요?
에밀레종은 신라시대 혜공왕 때 만들어졌는데 만든 지 천년이 흘러 금룡이에게 아무런 효과를 줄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처음 그 종을 만들었던 시대로 가서 갖고 와야지.
<laughs> 완전 식은 죽 먹기네. 천년 전에 경주로 가서 에밀레종을 작게 한 다음 갖고 오면 되죠.
그런데 지금 에밀레종은 없다.
네? 왜 없어요?
지금 완성하기 전이거든.
그래요?
종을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을 종장이라고 하는데 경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진 종장이 지금 만들고 있다. 이름은 일전이라고 한다. 혜공왕의 명을 받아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완성되면 얼른 갖고 와라. 준비됐지?
네.
그럼 주문을 외우겠다. 아리바리 도리바리 지리바리 호리바리.
덕개 덕개 깨깨깨 덕개 덕개 비비비.
야!
에밀레 종만 와봐라. 금룡이 넌 끝이야. <laughs>
이 산고개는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아, 조만간 끝이 나올 거야.
배도 고프고 다리도 아픈데 우리 쉬었다 가면 안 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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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딸기 있다. 산딸기.
어? 어? 어, 진짜?
산딸기.
와, 산딸기다.
음, 음, 와, 달다.
음, 목도 말랐는데 딸기 먹으니까 갈증이 확 사라졌어.
<laughs> 정신없이 먹었더니 배고픈 것도 사라졌어.
아, 배부르니까 졸리다.
우리 조금만 자다가 갈까?
어, 그거 좋다.
어? 여긴 도대체 어디지?
금룡아.
어? 이 목소리는 삼신 할머니 소리?
그래, 나다.
할머니, 웬일이세요?
걱정되는 일이 있어서 왔다 한다.
걱정되는 일이요?
지금 도깨비들이 천년 전에 신라시대로 갔어.
예? 도깨비들이요? 그것들이 왜 신라시대로 갔죠?
에밀레종을 훔치러 간 거야.
예? 에밀레종을요?
그래, 비토가 에밀레종을 치면 도깨비들의 나쁜 기운이 너희들에게 퍼져서 아무 힘도 쓸 수 없게 돼.
그래요? 큰일이네요.
그래서 그 사실을 알려주려고 온 거야.
아, 그런데 지금 경주에 있는 에밀레종을 훔치지 왜 천년 전에 에밀레종을 훔치러 갔죠?
지금 그 시대의 명인이 종을 만드는데 며칠 후에 완성할 거란다. 그때 종을 쳐야 효험이 생겨 훔치러 간 거야.
아, 그럼 큰일이잖아요. 어, 어, 할머니!
어? 아유, 금룡아, 달콤하게 잘 자고 있는데 왜 시끄럽게 하는 거야?
아, 얘들아, 큰일 났어.
왜
무슨 일이야? 꿈속에 삼신 할머니가 나타나셨어.
삼신 할머니가?
뭐? 에밀레종? 그래, 도깨비들이 그걸 훔쳐가면 우린 영원히 도깨비들을 이길 수 없대.
정말 큰일이다.
그럼 우리도 빨리 가자. 도깨비들이 훔쳐가기 전에 우리가 지켜야지.
맞아, 에밀레종을 어디에서 만드는지 찾아보자. 아! 어, 저분이 종장인가 봐.
종장?
응, 종을 만드는 명인이셔. 에밀레종을 만들 쇳물을 녹이고 있나 봐.
금룡아, 우리도 빨리 서두르자.
그래. 음, 야!
종장어른 이 정도로 녹이면 될값이오?
온도가 더 올라가야 해. 좀 더 불을 떼야겠네.
예, 알겠습니다요. 자.
이야, 여기가 종을 만드는 대장간인가 봐.
책에서 봤는데 구리를 녹인 쇳물을 부어 만들었대. 크기가 초가집 높이만큼 크대.
아, 그래서 대장간 규모가 크구나.
일전 아저씨께 우리가 에밀레종을 지키러 조선시대에서 왔다고 하면 믿으실까?
안 믿을 거야. 그래서 고민이야.
그런 얘기하면 종을 만드시는데 집중하지 못하실 거야. 그냥 종 만드는 것을 체험하러 왔다고 하면 어떨까?
아, 그래. 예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자. <laughs>
금룡아, 저기 우리가 돋보기로 봤던 일전 아저씨가 계셔.
아, 맞아. 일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니, 너희들은 누구냐?
저희들은 종을 어떻게 만드는지 체험하러 왔어요. <laughs>
오, 그래? 종을 만드는 것은 힘도 많이 들지만 쇳물을 녹여 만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단다.
네. 그럼 저희들이 배우는 거니까 지금부터는 스승님이라고 불러드려도 되지요?
뭐? <laughs> 알았다, 그러려무나.
스승님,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종을 만드는 기본부터 구경해볼까?
네.
이곳은 종을 만드는 원료인 구리를 재련하는 곳이란다.
어, 스승님, 재련이 뭐예요?
음, 광석에는 여러 금속 성분들이 있어서 높은 온도로 끓여서 걸러내면 구리만 추출할 수 있지.
아하.
아, 정말 고민이로구나.
스승님, 무슨 고민이 있으세요?
어? 아니, 이 늦은 시간에 여긴 웬일이냐?
친구들과 자다가 깨서 뒷간에 볼일을 보러 나왔어요.
그랬구나.
어, 무슨 고민이세요?
이 종은 경덕왕께서 아버지인 성덕왕의 공덕을 알리기 위해 만들려고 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한 채 지금의 혜공왕까지 오게 됐지.
그래요?
그동안 최고의 종을 만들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모두 실패했단다.
아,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종을 만들고 나면 내가 원하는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였어.
스승님께서 원하는 소리는 어떤 소리였는데요?
깊으면서도 따뜻하고 오래오래 여운이 퍼지면서 몇십 리까지 들리는 그런 소리지.
어떻게 몇십 리까지 소리가 들려요? 제 생각엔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음, 가능한 일이란다.
예? 가능하다고요?
보통 종을 치면 그 소리가 한쪽에서 난단다. 그러면 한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소리가 금방 끝나지. 하지만 양쪽에서 소리가 나면 몇십 리 밖에서도 들을 수 있단다.
그래요?
그 양쪽에서 나는 소리를 맥놀이 현상이라고 한단다.
맥놀이 현상이요?
그런데 여러 번 만들었어도 그 맥놀이 현상이 완성되지 않아서 모두 실패했지. 이번에는 꼭 완성하고 싶은데 또 실패할까 봐 걱정이로구나.
그랬군요. 스승님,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릴게요. 그러면 성공할 거예요.
뭐 너희들이? <laughs> 이 마음만이라도 정말 고맙구나. <laughs>
맥놀이 소리가 나지 않으면 이번에도 실패한다는 거야?
음.
에밀레종이 여기서 실패하면 미래의 조선시대에도 후손들에게도 에밀레종이 없는 거잖아.
어, 규동이 이론대로라면 그 말이 맞아.
아, 무슨 방법이 없을까?
어? 어? 이건 목탁 소리인데?
시주를 조금 받으려고 왔는데 아이들 뿐이구나.
스님, 저희들은 어리지만 그래도 드릴 게 있나 볼게요. 얘들아, 뭐 시주할 거 없냐?
음, 난 엽전 한 개가 있어.
난 어제 저녁 먹으면서 고구마 한 개 품속에 숨긴 거 있거든. 이거 뭐도 될까?
아, 형 뭐야?
오라버니, 그새 고구마를 감췄던 거야?
뭐 어떠냐? 스님, 이 고구마는 저에게 진짜 소중한 거거든요. 이거라도 드리면 안 될까요?
너희에게 꼭 필요한 것이니 마음만 받겠다. 나무아미타불.
스님, 안녕히 가세요.
음. 없는 살림에 시주를 해줘 고맙소. 나무아미타불.
스님, 양식을 많이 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음, 아니요. 이 집의 기운을 보아하니 종장의 근심이 가득하구려.
아니, 스님, 그걸 어찌 아셨습니까?
혹시 맥놀이 소리 때문 아니요?
맞습니다.
내 방법을 알려주겠소. 다만 어려운 방법인데 그대로 하겠습니까?
종을 완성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스님.
그대의 여동생에겐 어린 딸이 있을 것이요. 그 아이를 쇳물이 끓는 도가니에 넣어야 종이 완성돼요.
예? 아니, 끓는 쇳물에 아이를 넣으라고요?
그 방법 외에는 없소이다. 이만 가보겠소. 나무아미타불.
아, 아, 스님, 스님! 인신공양을 하란 말인가?
들었지? 아이를 쇳물에 넣으라니 말도 안 돼!
너무 잔인해!
금룡아, 인신공양이 뭐야?
살아있는 사람을 의식용 제물로 바치는 거야.
나도 인신공양은 전설로만 들었는데 정말 저렇게 해야 한다니.
아, 스승님 고민이 너무 크시겠다. 다른 방법이 없을까?
아, 생각하니 어... 머리가 아프네. 나 잠깐 방에 가서 쉬고 올게. 아, 졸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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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삼신 할머니를 만난 곳인데.
금룡아.
아, 할머니, 할머니 말씀대로 스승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범종을 만들려면 인신공양을 해야 한대요. 그건 너무 잔인하잖아요.
그래, 네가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해서 방법을 알려주러 내가 왔다.
어, 그게 뭔데요?
스승님이 샘물을 부을 때 아이 대신 머리를 베는 목침을 도가니에 던지게 해라.
응? 어, 어, 하지만 스님께서는 아이를 넣으라고 했는데 스승님이 그걸 어기고 목침을 넣을까요?
스승님에게 이렇게 말해라. 목침을 던지는 순간 내가 하늘에서 목침을 아이로 보이게 할 거라고 말이야.
아하, 실제로는 목침이지만 아이로 보이게 하는 거군요.
금룡이는 아주 똑똑해서 잘 알아듣는구나. 그럼 난 이만 간다.
어, 어, 할머니, 벌써 가시게요. 어, 할머니! 어, 어, 꿈이었잖아.
금룡아, 또 왜 그래?
어, 얘들아, 나 조금 전 꿈에서 삼신 할머니를 만났어.
뭐?
할머니께서 인신공양을 안 해도 한 것처럼 보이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
그래?
그럼 목침을 던지면 된다 이거지?
응.
그럼 빨리 이 사실을 스승님에게 알려드리자.
그래야지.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구나.
못 믿으실 거예요. 근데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야! 제가 말한 도깨비들이에요.
에? 아, 저, 저건 도깨비들이 아니냐? 정말 내 범종을 훔치러 오는 모양이로구나.
스승님, 그리고 이게 마패라는 거예요.
이게 마패냐? 네가 정말 천년 후 조선에서 암행어사를 하고 있구나. 이제 믿도록 하겠다.
믿어줘서 고맙습니다, 스승님.
목침을 던져 넣는 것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범종을 만들려면 우주의 기운이 모이는 길일에 해야 한다.
어, 예? 어, 그럼 언제 목침을 던져야 하나요?
그건 하늘의 별을 보고 날짜를 잡아야 한단다. 근데 요새 구름이 껴서 별자리를 잘 볼 수가 없어서 날을 잡기 어렵구나.
어, 그럼 어떻게 하지요?
우리 경주에는 하늘의 천문과 별자리를 보는 천체과학관이 있는데 그것을 첨성대라고 하지.
첨성대라고요?
선덕여왕께서 백성들의 농사와 나랏일에 도움을 받으려고 천문대를 만드셨는데 그게 첨성대란다.
이야, 멋지다.
나는 여기 있어야 하니까 너희들이 첨성대에 가서 별자리를 보고 길이를 알아봐 줄래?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야, 이게 첨성대구나.
음, 농사는 계절에 맞춰 해야 하는데 별자리를 제대로 봐야 날씨와 계절의 변화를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정확하게 별자리를 볼 수 있는 첨성대를 만들었대.
엄청 높다. 아래는 곡선이고 맨 위에는 네모난 것이 아름답게 생겼네.
첨성대는 별을 보는 천문대이기 때문에 모든 걸 자연의 이치에 맞추었어. 벽돌은 서른 단으로 되어 있는데 한 달은 삼십 일이니까 그 숫자에 맞춘 거야.
이야, 정말 놀랍다.
선덕여왕께서 여기를 첨성대 자리로 점찍은 이유를 알겠어.
빨리 첨성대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어.
기다렸다가 밤이 되면 들어가서 별을 보자.
야, 조심조심. 그치, 그치. 잘한다.
조심해.
어, 좋아, 좋아.
어?
와, 진짜 이쁘다.
별들이 너무 총총하게 잘 보여. 저기 좀 봐.
별이 손에 잡힐 것 같아.
저쪽 별이 북두칠성이야. 국자같이 생긴 저 별의 끝을 따라가다 보면 크게 반짝이는 별이 한 개 있는데 그쪽이 북쪽이지.
아하, 저게 북두칠성이구나.
별자리들을 보니 내일 밤 열두 시가 범종을 만들기에 최고 좋은 시간이야.
그래? 금룡아, 그럼 빨리 스승님께 알려드리자.
그래, 그러자고. <laughs>
내일 밤 열두 시라고 했지.
예, 스승님.
어, 드디어 범종이 완성되는구나.
오, 내일이 완성되는 날이라 이거지.
그럼 고민하지 말고 지금 없애버리자. 어?
아니야, 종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주워가면 돼. 쟤들은 우리가 에밀레종만 가지면 그냥 끝이라고.
어? 어, 그런가? <laughs> 알겠어.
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알콩아, 내일 오도록 하자고.
응.
아, 얘들아, 같이 가.
스승님, 밤 열두 시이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경덕왕 때부터 만들기 시작한 범종입니다. 부디 하늘의 뜻을 주셔서 꼭 완성되도록 해주시옵소서. 하늘이시여, 저의 인신공양의 정성을 받으시고 범종을 완성시키소서.
어, 목침이 아이로 변했어.
어, 정말 아이로 변했어.
너무 신기하다.
어, 온 세상이 연꽃이야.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우와!
혼신의 노력으로 범종을 완성했으니 원하는 소리가 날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얘들아, 너희들도 나와 같이 치자꾸나.
알겠습니다.
어, 이 소리야, 이 소리. 얘들아, 이 끝없이 울려 퍼지는 소리를 들어보거라.
아, 스승님, 소리가 끝이 없을 것처럼 퍼져나가요.
마치 엄마, 엄마 하며 부르는 것 같아요.
인신공양한 아이가 엄마를 부르는 소리 같구나.
엄마 하는 소리가 에밀레, 에밀레 하는 소리로 들려.
맞아, 나도 그렇게 들려. 얘들아, 이 종 이름은 에밀레종이라고 하면 어떨까?
오, 그게 좋겠다.
오, 에밀레종. 대왕전하께서도 좋아하시겠다. 하늘이시여, 범종을 완성하게 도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드디어 에밀레종을 완성했구나.
그러게, 예지기 집에 좋아 죽네.
자리를 비웠을 때 훔쳐오자고.
좋았어. 작게 만드는 것은 우리들의 주특기라고나 할까.
대왕께서 타종을 하시면 소리에 만족하시겠습니다.
삼 대를 거친 에밀레종을 완성시켰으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게 다 스승님께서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신 덕분이죠.
응, 아, 아니야. 금룡이 네가 삼신 할머니의 작전을 알려줘서 된 거야.
아니, 뭐라고요? 삼신 할머니라니요?
아, 아닙니다, 스님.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식사할 때가 됐으니 요사채로 갑시다.
네. <laughs> 스님, 절에서 만든 음식은 처음 먹어봤어요.
절밥이 맛있다는 얘기는 들었었는데 정말 산채나물 반찬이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저도 맛있어서 배가 터질 정도로 먹었습니다, 스님.
형은 평소에도 배가 터질 정도인데 거기서 더 먹으면 어떡해?
음식 들어갈 배는 따로 있거든.
뭐?
스님, 대웅전이 참 아름답습니다.
봉덕사는 여기 경주 북천이란 곳에서 가장 성스러운 장소에 자리 잡았지. 저기 강줄기가 경주를 감싸고 돌아가는데 함께 어우러지게 한단다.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신라 효성왕께서 아버님인 성덕왕을 위해 세운 절이란다.
아하, 그렇군요.
야, 금룡이와 친구들이 누각에서 떠났어.
저것들이 아무 생각 없이 밥 먹으러 갔구나.
기회는 이때야. 빨리 가서 에밀레종을 갖고 오자고.
와, 진짜 멋지다. 이 연꽃 문양을 봐. 예술 그 자체다.
아, 그게 연꽃 문양이었어? 난 인절미 문양인 줄 알았지.
멍치야, 여기서 먹는 거 생각 안 하면 안 되겠냐?
알았어. 빨리 종을 작게 줄이자. 그럼 줄여볼까?
아리바리, 도리바리, 지리바리, 호리바리, 덮개 덮개 깨깨깨, 덮개 덮개 비비비.
아리리 도리리 바리리 호리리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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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비비비비.
에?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저것들이 왜 우리 주문을 따라 부르지?
녀석들이 우리가 주문을 제대로 못 부리게 훼방을 하는 거야.
너희들이 올 줄 알고 숨어 있었지. <laughs> 얘들아, 우리도 계속 부르자.
응?
아리리 도리리 바리리 호리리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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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비비비비.
하, 우리가 저것들한테 밀릴 수 없지. 우리도 주문을 외우자.
아리바리, 도리바리, 지리바리, 호리바리, 덮개 덮개 깨깨깨, 덮개 덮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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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서 주문이 안 돼. 모르겠어.
나도 헷갈려서 안 돼.
졌지? 포기해라.
흥, 예지 네가 좋아하는 걸 보니까 절대 포기할 수 없어.
포기 안 하면 어떻게 할 건데?
니들이 숫자가 많아서 우리가 밀린 거야. 너랑 나랑 일 대일로 하면 자신 있다고.
뭐? 그럼 너랑 나랑 일 대일로 붙어볼까?
좋아, 본때를 보여주지. 각오해라, 못난이.
예지 이겨라! 예지 이겨라!
알콩 이겨라! 알콩 이겨라!
자, 그럼 먼저 시작해보시지.
못할 줄 알고 알콩바리 도리바리 알콩바리 도리바리 덕개덕개깨깨 덕.
아리리 도리리 바리리 호리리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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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어, 얘들아, 나 헷갈려서 못하겠어.
주문은 셋이 외워야 효력이 있어. 우리 둘로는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 어떡하면 좋아?
멍청이들아, 뭐 하는 거야? 다 틀렸어, 돌아와!
대왕님 알겠습니다. 신돌아, 알콩이 데리고 돌아가자.
어, 어, 저거 봐. 도깨비들이 포기하고 사라졌어.
어, 진짜?
너희들 때문에 에밀레종이 완성됐구나. 정말 고맙구나.
저희들은 천년 후로 가서 에밀레종을 볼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스승님.
안녕히 계세요, 스승님.
야!
어? 어, 여기는 다시 봉덕사잖아.
어.
응, 하지만 우린 지금 조선시대의 봉덕사에 와 있지.
정말? 야, 진짜 에밀레종이 있어. 이거 봐봐.
우와, 천년이 흘렀는데도 그대로야.
얘들아, 우리 종을 쳐볼까?
어, 그래.
자!
정말 천년 전의 소리와 똑같아.
아, 이 아름다운 소리, 에밀레, 에밀레.
정말 에밀레종은 우리 민족의 위대한 유산이야.